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잘 들리실까요? 마침 유튜브로 다른 영상 보고 있다가 라이브 보여서 들어오셨다는 분 댓글에 보이네요. 제 목소리 잘 들리신다고 하니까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두산베어스 리포터 오지윤입니다. 오늘도 밥캣과 함께하는 라이브 TMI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알림이 안 뜬 것 같죠? 아마 저희 피디님들께서 영상을 열심히 만들어주신 덕분에 알림이 가끔 오류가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안 올라간 것 같습니다. 우리 팬분들 주변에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지금 TMI 시작했다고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날씨가 굉장히 화창하고 좋습니다. 오늘 날씨부터 우선 설명을 드릴게요. 어젯밤에 갑자기 비가 좀 쏟아져서 많은 분들께서 당황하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비 예보 없습니다. 지금 현재 기온은 이십육 도이고요. 오늘 경기 시간 중에는 십구 도까지도 떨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하네요. 보통 한 이십 도에서 이십사 도 정도 기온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일단 날씨가 굉장히 좋아서 이런 날씨에서 어, 좋은 경기력까지 펼쳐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또 한 번 드는 하루인데요. 어, 우리 팬분들도 이렇게 날씨 좋은데 밖에 나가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렇게 날씨 좋은 걸 감상하시면서 날씨 좋은 야구장 중계로 보시면서 응원 많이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날씨에 직관하면 분위기 최고인데 라고 댓글에 달려있는데요. 그러게요. 팬분들께서 이런 날씨에 오시면 제일 좋을 텐데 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자, 우선 오늘 라인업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두산 라인업입니다. 일 번 중견수 정수빈, 이 번 지명타자 페르난데스, 삼 번 우익수 박건우, 사 번 좌익수 김재환, 오 번 일루수 양석환, 육 번 삼루수 허경민, 칠 번 이루수 강승호, 팔 번 유격수 김재호, 구 번 포수 박세혁 선수가 오늘 선발로 출전합니다. 두산의 선발 투수 최원준 선수입니다. 다음은 삼성 라인업입니다. 일 번 중견수 박해민, 이 번 지명타자 김동엽, 삼 번 우익수 구자욱, 사 번 포수 강민호, 오 번 일루수 오재일, 육 번 삼루수 이원석, 칠 번 유격수 강한울, 팔 번 좌익수 김헌곤, 구 번 이루수 김상수 선수가 오늘 선발로 출전하고요. 삼성의 선발 투수 최채흥 선수입니다. 오늘 두산 라인업에는 약간의 변화가 있습니다. 어제는 강승호 선수가 어, 어, 엊그제 나왔죠? 네, 엊그제는 강승호 선수가 나왔었는데 오늘 다시 선발로 출전하게 됐고요. 그리고 유격수 자리에는 김재호 선수가 오늘 수비 맡겠습니다. 네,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허경민 선수가 어제는 삼 루에서 어, 수비를 맡지 않고 선발에서 제외가 됐었는데요. 오늘은 정상적으로 선발 출전합니다. 네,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호호 키스톤이라고 피디님께서 잡아주시는 걸까요? 네, 우리 피디님께서 오늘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을 라인업을 카메라로 잡아주고 계십니다. 네, 삼성 라인업도 같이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 준비해온 소식이 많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우리 팬분들과 함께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여러분, 무인퇴근길 재밌게 보셨나요? 무인퇴근길에 저희가 이번에 야심차게 준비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어, 우리 안재석 선수가 면허를 딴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안재석 선수 그리고 권민석 선수를 처음에 겨냥했던 질문이었는데요. 어, 이승진 선수가 약간 그 이미지 때문에 같이 옆에 타 있으면 말도 많이 할 것 같고, 그리고 왠지 좀 약간은 시원시원한 주행을 보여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으로 이승진 선수, 안재석 선수를 같이 비교를 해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수의 옆자리에 타고 싶으신가요?
오늘도 이겨서 베스트 도배됐으면, 아이, 그럼요. 이승진 선수 조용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재밌다고 하네요. 이승진 선수는 말을 되게 재밌게 하는 스타일입니다, 여러분. 인터뷰도 되게 재밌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강률 선수 말대로 웃음소리가 매력적이십니다. 네. 안재석 선수 옆자리에 타고 싶어요. 막내요. 용돈 주고 싶어요. 안재석 선수. 그래도 안재석 선수 옆자리에 타고 싶어요. 무조건 재석이. 어우, 재석 선수가 재석 선수 옆자리에 타고 싶다고 한 팬, 아, 한 선수분들이 너무 없어가지고 서운해했는데 우리 팬분들께서는 재석 선수 옆자리에 타고 싶었다고 이렇게 이야기해준다는 걸 전해드려야겠습니다. 여러분은 재석 선수 옆자리에 타고 싶은 이유가 용돈 주고 싶어서, 막내여서인가요? 제 옆자리요? 저는 운전을 못해요, 여러분. <laughs> 네, 저는 운전을 못합니다. 아, 말이 잘 통할 것 같아서 나이가 비슷하시군요. 페르난데스 선수 옆에 타보고 싶어요. <laughs> 아우, 네. 알겠습니다. 생각보다 승진 선수를 고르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서 어, 요것도 요거대로 새롭네요. 우리 팬분들께서는 요런 의견이시라는 점 저희 참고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무인 퇴근길에서 보고 싶으신 질문 있으시면, 어, 채팅으로 그리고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 저희가 참고해서, 어, 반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승진 선수 얘기가 나왔으니까 어, 팬분들께서 보셨을 만한, 영상으로 보셨을 만한 약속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승진 선수와 인태 선수가 약속을 했다라는 내용 혹시 영상으로 보셨을까요? 어떤 약속인지 기억하시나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연습엔 팔 안 쓰기로, 네, 정답입니다. 네, 연습에는 팔 안 쓰기로 했다는 약속이 왜 생긴 거냐면 인태 선수가 승진 선수 팔을 좀 아껴야 한다. 너는 투수니까 팔을 좀 아껴 써야 해 라고 하면서 너 팔 안 아끼면은 꿀밤 맞을 거라고 <laughs> 그런 약속을 했나 보더라고요. 그런데 이 약속이 어겨졌잖아요. 어겨졌다기보다는, 어, 승진 선수가 팔을 쓰다가 영상에 걸리는 모습을 포착이 됐는데 보셨나요? 네, 투구폼 연습 안 한 것 같습니다. 네. 어깨 안 쓰기 맞습니다. 네.
영상으로 다들 보셨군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래서 꿀밤 맞으셨습니까? 물어봤더니 어우, 인태영은 때리지 않는다고, 안 맞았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laughs> 가셨습니다. 어, 그리고요, 승진 선수 영상을 제가 좀 충격적인 영상을 받아서 본 게 있는데요. 그 일명 스스로, 네, 이 단어를 제가 언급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그냥 단, 그냥 자막에 있었으니까 그냥 그러려니 해주세요. 스스로 벗는 이승진이라는 <laughs> 영상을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어, 굉장히 당황스러운 영상이었는데요. 어, 그걸 저희가 승진 선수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저희가 나중에 공개해드릴게요. 혹시 그 영상 다들 보셨나요? 어, 댓글에 크크크크게 올라오는 걸 보니까 아마 다들 보셨나 봐요. 네, 그 영상에 대한 비하인드를 저희가 <laughs> 추후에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못 봤습니다. 어우, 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 민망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라인업 공개됐나요? 댓글에 있는데요. 라인업, 저희 두산 라인업만 한 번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라인업 다시 한번 잡아드리겠고요. 자, 두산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중견수 정수빈, 이 번 지명타자 페르난데스, 삼 번 우익수 박건우, 사 번 좌익수 김재환, 오 번 일루수 양석환, 육 번 삼루수 허경민, 칠 번 이루수 강승호, 팔 번 유격수 김재호, 구 번 포수 박세혁 선수가 오늘 선발 출전하고요. 두산의 선발 투수 최원준 선수, 삼성은 최채흥 선수가 나섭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경민 선수가 다시 선발에 복귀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어제 등록된 신성현 선수, 어제 신성현 선수가 등록이 돼서 오늘도 워밍업을 잘 진행하고 경민 선수와 함께 이렇게 셋이서 동선이 딱 겹쳤는데요. 경민 선수가 성현 선수를 보고 아, 두산 팀 내 비주얼 일 위다. 어, 두산에서 제일 잘생긴 선수라고 일 등이라고 콕 집어주고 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짚어준 게 두산 팀 내 외모 순위. 궁금하시죠, 여러분? 이 등을 누구로 꼽으셨을까요? <laughs> 본인? 오, 정답입니다. <laughs> 네, 신성현 선수에게 아주 요만큼 약간 못 미치는 이 등이라고 스스로를 꼽아주셨어요. 그럼 삼 등은 누구일까요? <laughs> 네. 삼 등 안재석 선수 땡! 누누! 건우 선수 이야기 하시는 거겠죠? 네, 건우 선수 맞습니다. 네, 박건우 선수가 삼 위, 사 위는 박세혁 선수, 오 위는 백동훈 선수, 그리고 정수빈 선수는 칠 위라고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근데 이렇게 모아보니까 그냥 그 구십, 구십 년생 분들을 다 모아두신 것 같지만, 네, 경민 선수 피셜 그렇다고 하네요. 여러분 동의하시나요? 데, 댓글에 물음표가 자꾸 올라오고 있네요. 저도 안 그래도 어, 이거 팬분들께 다 이럴 거예요. 팬분들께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다 이럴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러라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랬습니다. 자, 오늘의 치어리더분들이 출근을 하고 계신데요. 어, 뒷모습만 보고 제가 또 오늘의 라인업을 추측해 보겠습니다. 일단 단발머리가 아, 단발머리 하고 계신 분이 있으신 거 보니까 성은 치어리더, 그리고 어, 희정 치어리더, 나머지는 온유 가빈으로 찍어보겠습니다. 피디님 맞나요? 피디님도 모르신다고 합니다. 저희가 뒷모습으로 일단 추측을 했는데 맞겠죠? <laughs> 네, 혹시나 다른 멤버라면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 박건우 선수와 허경민 선수가 같이 공동 이 등이라고 외모 순위를 꼽아주셨네요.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모습도 예쁘심 디귿디귿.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저희가 궁금해서 알아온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팬분들께서도 이게 궁금하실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궁금해서 알아온 게 있는데요. 선수들이 경기 중에 무언가를 이렇게 짜먹는 것 같은 그런 모습 혹시 영상이나 중계를 통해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선수들이 이렇게 짜먹는 무언가의 맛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제가 그거 맛있냐고 선수분들한테 계속 물어봤었거든요. 그랬더니 <laughs> 유희관 선수 외모 일 위. <laughs> 네네. 아, 아니요. 본 적 없으신 분들도 있으시네요. 보신 분들도 계시고요.
그 짜먹는 그건요, 유산균 같은 그런 거고 식감이 굉장히 낯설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수분들한테 어, 이거 되게 맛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네, 맛있어요 라고 대답하는 선수는 없어요. 하지만 적응이 되면 계속 당기는 맛이라고 합니다. 되게 신기하죠? 저도 어떤 맛일지 약간 상상이 안 되는데요. 우리 선수들 피셜 그런 맛이라고 합니다. 곤약 젤리 같이 생겼던데 약간 그런 비주얼로 생겼어요. 맞아요. 재환 선수, 석한 선수 먹는 거 보셨다고. 해바라기 씨. <laughs> 네, 그렇습니다. 어, 저희 일단 날씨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은데 지금 약간 덥게 느껴지기까지 하는데요. 이 날씨가 다섯 시쯤 되면은 해도 조금 덜 강렬하게 비출 예정이고 기온도 좀 떨어진다고 하니까요. 어, 날씨 더우면 안 되는데 라고 <laughs> 걱정하시는 팬분들 계시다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라탕 같은 맛인가? 댓글에 있는데요. 마라탕? 마라탕은 아니지 않을까요? 하지만 마라탕 같은 맛이면 저도 먹고 싶네요. 저도 그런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자, 저희 일단은 라이브가 지금 삼십오 분이거든요. 저희는 사십 분까지만 라이브 진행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중계사 안내를 오늘 안 드렸네요. 오늘 중계사는요, 에스비에스 스포츠입니다. 에스비에스 스포츠 통해서 중계 보시고요. 많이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마라탕처럼 계속 당긴다는 뜻이었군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오해했네요. 네, 오늘 중계 에스비에스 스포츠입니다. 여러분 중계 많이 봐주시고요. 응원 많이 보내주세요. 자, 여러분. 여러분 혹시 오늘의 Be the Legend 혹은 key player pick하셨습니까? 저는 했어요. 저는 우선 했습니다. 저의 오늘 픽은요, 이게 화면이 안 보일 것 같은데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 저는 오늘 페르난데스 선수를 픽했고요. 어, 엊그제 제가 까먹고 안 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지금 이 콤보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팬분들은 어떤 선수를 픽하셨을까요?
박세혁 선수, 박건우 선수, 석환 선수, 박건우 선수. 제 픽은 허경민 선수, 양석환 선수. 이유 있나요? 어, 상대 타율이 좀 높길래 <laughs> 골랐어요. 박건우 선수, 페르난데스 선수 오늘 비더레 일 위던데요. 어, 그래요? 다들 저랑 비슷한 마음이셨던 것 같습니다. 강승호 선수, 허경민 선수가 최채흥 선수 천적이에요. 저는 박건우 선수 픽했어요. 최원준 투수. 음, 오늘의 키 플레이어를 꼽아주신 거겠죠? 허경민 선수 하면 후회 안 할 듯. 가을은 정수빈 선수죠. 박세혁 선수. 오, 되게 다양하게 꼽아주시네요. 네, 오늘 다양하게 꼽아주신 우리 팬분들의 픽이 맞아 떨어지기를 저도 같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맞아 떨어진다면 우리 두산의 승리도 가까워지지 않을까 하는 좀 기대감이 들기도 하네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 라인업 한 번 더 읽어드리고 저희가 라이브를 사십 분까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라인업입니다. 일 번 중견수 정수빈, 이 번 지명타자 페르난데스, 삼 번 우익수 박건우, 사 번 좌익수 김재환, 오 번 일루수 양석환, 육 번 삼루수 허경민, 칠 번 이루수 강승호, 팔 번 유격수 김재호, 구 번 포수 박세혁 선수가 오늘 선발로 출전하고요. 두산의 선발 투수 최원준 선수입니다. 삼성은요, 일 번 중견수 박해민, 이 번 지명타자 김동엽, 삼 번 우익수 구자욱, 사 번 포수 강민호, 오 번 일루수 오재일, 육 번 삼루수 이원석, 칠 번 유격수 강한울, 팔 번 좌익수 김헌곤, 구 번 이루수 김상수 선수가 오늘 선발로 출전합니다. 삼성의 선발 투수 최채흥 선수입니다. 어, 오늘은 사실 박계범 선수가 왜 빠졌냐고 댓글에 계속 있는데요. 어, 개범 선수 어디 아프거나 이런 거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팬분들께서 요즘 BEARS TV 재밌게 봐주고 계신다는 댓글들이 계속 보여서 어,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일단 저희 <laughs> 피디님들이 고생해서 만드신 영상들이 재밌다고 해주시는 거지만 저도 제가 만들고 있는 영상들, 제가 만든다고 하면 안 되죠. 제가 찍고 있는 영상들, 우리 팬분들께 좀 재밌는 것들 많이 가져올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 찍어줬으면 하시는 것들, 그리고 저희가 해결해줬으면 하시는 것들, 그리고 무인 퇴근길에서 했으면 좋겠는 질문까지 어, 댓글이나 채팅, 그리고 저에게 디엠으로 많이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최대한 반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환 석환 선수 홈런 치면 좋겠어요. 연타석 홈런 쳤으면 좋겠어요. 라고 댓글에 달려있는데, 어우, 우리 두 환환 듀오 <laughs> 두 선수분들이 잘해주시는 날에는 두산도 날아다니니까요. 어, 꼭 이 팬분의 바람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자, 저희 말씀드렸던 사십 분이 벌써 이렇게 됐습니다. 저희 일단 댓글이나 채팅으로 올려주시는 것들은 저희가 최대한 많이 보고 반영하도록 하겠고요. 저에게 디엠으로 보내주셔도 저희가 잘 모아서 가능한 것들은 최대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중계 에스비에스 스포츠 통해서 많이 응원 보내주시고 많이 시청해주시고요. 네, 저희 밥캣과 함께하는 라이브 티엠아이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